아프가니스탄은 중앙아시아와 남아시아의 경계에 위치한 내륙국으로 6나라와 접하고 있습니다. 힌두쿠시 산맥과 실크로드 요충지 덕분에 예로부터 동서문명이 교차했습니다. 인구는 여러 민족으로 구성되었으며 수도는 카불이고 이슬람교가 사회 전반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고대부터 여러 제국의 지배를 받았고 중세에는 이슬람 왕조들이 흥망성쇠를 거듭했습니다. 19세기 영국과 러시아의 그레이트 게임을 거쳐 1919년 독립했으며 이후 내전과 외세 개입이 이어졌습니다. 2021년 미군 철수 이후 탈레반이 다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탈레반은 이슬람 율법에 따라 나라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교육과 사회활동이 금지되어 있고 국민 다수는 빈곤과 억압 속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금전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주변국으로 진출하려 하지만 탈레반이 정권을 잡고 있는 현 상황에서는 다른 나라들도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에게 비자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시 자국으로 돌아가거나 불법 체류자로 남는 현실입니다. 최근 2025년 10월 11일 밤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의 국경지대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하며 양국 간 긴장이 급격히 고조되었습니다. 양국군은 국경지역 일대에서 교전을 벌였으며 이로 인해 민간인 사상자와 국경 폐쇄 사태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충돌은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파키스탄 내 테러 조직 TTP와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의 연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탈레반의 재집권 이후 TTP의 활동이 강화되자 파키스탄은 탈레반의 지원을 의심하며 국경 봉쇄와 군사 대응을 강화했습니다. 교전 이후 파키스탄은 아프가니스탄 난민 추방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수십만 명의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이 추위 속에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마치 오갈 것 없는 고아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아프가니스탄의 손을 놓지 않고 계십니다. M 형제는 탈레반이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물었을 때 부인하지 않고 신앙을 지켰습니다. 거센 핍박으로 인해 파키스탄을 넘어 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믿는 자들에게 성경책을 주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루터기와 같이 남아있는 아프가니스탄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견고하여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은 아프가니스탄에 생명이 전해질 것입니다.
2007년 8월 샘물교회 순교 사건 이후 한국인은 아프가니스탄 입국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순교의 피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이란에 이어 지금도 복음주의 기독교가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프가니스탄의 영혼들은 한국교회가 전해준 사랑과 섬김, 그리고 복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속히 닫힌 문이 열려 고통 속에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프가니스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프가니스탄을 섬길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프가니스탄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지어다. 아프가니스탄이여, 예수를 바라볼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뻐할지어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파키스탄과의 교전은 멈추고 더 이상 무고한 희생자, 난민이 발생되지 않도록 탈레반의 공포 정치와 이슬람 정치를 무너지게 하시고 여성의 사회 진출과 어린이들의 교육 및 건강한 성장이 가능한 사회 기반이 마련되도록 여행 금지 국가가 풀리게 하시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아프가니스탄의 복음을 들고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